자, 하나, 여기서 수평으로 둘, 셋 돌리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전환 와야 돼요. 왜냐하면 너무 한쪽에다 많이 해놓으면 이렇게 온도가 안 올라오기 때문에도 있고 머리도 지지지 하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바꿔야 줘, 줘야 돼요. 자, 그래서 한번 약간 돌리면서 자리 바꾸고, 자, 지금부터는 이렇게 수평으로 들어가야 돼요. 만약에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면 머리가 힘없이 이렇게 흘러내리니까 일반 펌 할 때도 마찬가지고, 자, 수평으로 지금부터는, 자, 요런 컨셉으로 진행해야지 머리가 뿌리에서 히피펌 할 때 짱짱하게 받침대 역할을 해준다, 이렇게 봅니다. 자, 자, 지금 뿌리 쪽에서, 아니 웨이브 많게 주문이기 때문에 지금 수평 와인딩 하지 않고 제가 이렇게 약간 삼각으로 분할로 좀 떴어요. 자, 그래서 이거 끝머리 긴 머리이고 그 다음에 세팅 굵은 노트이지만 일, 어, 십육 호 winding knot처럼 웨이브를 많이 내줘야 되기 때문에, 자, 힘 주어서, 자, 하나 다시 한번 해볼까? 괜찮아. 자, 페이퍼에다가 다 대고 힘 주어서 수평으로 하나, 둘, 셋. 시작할 때는 수평으로 힘 주고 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쪽으로 전환하면서, 자, 한 바퀴 이렇게 스무스하게 가서, 자, 지금부터는 어떻게 이제 여기는 이제 후두부니까 흘러내려야 되니까 어깨선을 타고, 지금부터는 여기서는 사선으로 이렇게 진행하면 돼요. 근데 사선도 대놓고 사선하면 컬이 안 나오니까 약간의 밀어내는, 앞쪽으로 밀어내는 반컬 사선 요렇게 진행하면 됩니다. 각도는 낮추고, 각도를 들어버리면 여기서 떠니까, 자, 뜨니까 사투리를 하고 계시네. 전라도입니다. 음, 그러니까 평택에서 오신다는 원장님, 구미에서 오신다는 분, 그러니까 그날 봐서 조금 일찍 앞쪽에서 한 팀을 진행하다가 오시면 그분들은 빨리 진행해서 보고 궁금한 거 알려주고 갈 수 있게, 먼 데서 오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시작. 봐봐. 시작점이 정말 중요해요. 여기서 힘 주지 않으면 머리가 컬이 늘어져 버려요. 자, 이 호. 자, 앞에서 여기 시작점이 앞이에요. 자, 힘 주어서 하나, 둘, 셋. 힘 주고, 힘 주고, 힘 주어서 그 다음에 이쪽으로 전환 턴 한번 하고 세워서 수평으로 하게 되면 머리가 안 예쁘니까 여기서는 지금 흘러내려야 되니까 흘러내리는 와인딩. 자, 얼굴 지금 이게 지금 끝선이 여기 이렇게 돼 있네요. 사선으로. 자, 그래서 와인딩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약처리 뭐 다 중요한데 결정적으로는 와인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스타일이 어, 퍼지냐, 그냥 그대로 원하는 컨셉으로 나오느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온도만 좀 많이 주면 돼요. 그래서 정식 열펌은 시그니처 같은 경우는 열량을 많이 필요로 한다. 자, 잘라도 돼요. 자, 지금 옆에 사이드 winding 하는 거. 자, 오늘은 전체적으로 winding 하는 거. 자, 자, 끝에 앞에 자, 잡고 얼굴 쪽으로 지금 갔어요. 근데 앞쪽으로 이렇게 꽈지는 머리 아니에요. 뒤로 가는 스윙 머리인데 이렇게 winding 하고 있네요. 자, 하나, 둘 하고 그 다음부터는 자, 전환해서 자, 오케이. 그래서 끝에 지점을 우리가 매직기 돌릴 때 이렇게 힘줘서 짱짱하게 돌리는 걸 좀 돌리고, 그 다음에 옆에서는 자, 전환해서 자, 지금부터는 전환하면서 각도를 좀 들어서 각도를 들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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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서 자, 이렇게 해서 어, 했을 때 컬이 여, 어, 예쁘게 스윙 컬로 떨어지면 떨어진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winding 되게 중요하다. 자, 오늘 어, 겨, 어, 웨이브 마스터하고 세팅기를 이용해서 결합으로 해서 뿌리까지 고객분이 중간 웨이브를 주문하셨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뿌리 쪽이 너무 달라붙어 있어 가지고 지금 이 머리 아까 약 처리할 때도 했지만 지금 보면은 많이 떠 있지는 않고 이렇게 밀려 있어요. 그래서 붙어 있어서 이거 아이롱기로 살려도 살지 않아요. 그러면 지금 아까 보면 히피펌은 뿌리까지 짱짱하게 잘 나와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뿌리에서 죽어버리면 컬이 예쁘지가 않아서 오늘 지금 이거는 이제 스피에라 십 퍼센트짜리 다시 크림 타입으로 밀전병처럼 얇게 한번 도포해서 뿌리 쪽은 이제 직펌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는 경우가 제일 두껍고 건강한 머리에서 뿌리까지 웨이브 많이 낼 때, 그러니까 직펌하고 정식 열펌을 결합으로 진행하는 거예요. 자, 김범수는 하루 종일 노래 부르려면 힘들겠다. <laughs> 그래서 얇게 밀전병처럼 얇게 오늘 도포해서 winding 진행합니다. 됐다. 십육 호. 자, 오늘 이분이 뿌리까지 웨이브 마니케를 저한테 주문했어요. 그래서 오늘 십육 호로 해서 뿌리 쪽은 웨이브 마스터로 할 예정이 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에서는 세팅 이 호를 가지고 진행할 예정이에요. 끝단에서 웨이브가 잘면 또 안 예쁜 것도 있고, 그리고 머리 길이감도 있고 해서 끝머리에서는 어, 세팅 이 호, 그 다음에 지금 두피 쪽에서는 뿌리까지 웨이브를 주기 위해서 웨이브 마스터 십육 호를 가지고 winding 진행합니다. 자, 그래서 이랬을 때 정식 열펌에서는 세팅 이 호만을 가지고는 사실은 뿌리까지 볼륨 웨이브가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이럴 때 결합으로 기계에 있는 거 뭐 결합으로 해서 쓰면 됩니다.
가슴을 터져가. 너무 행복하다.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유에스비에다 하루 종일 들으니까.
계속 계속. <laughs> 너무 웃기네.
내가 유튜브에다 하나 넣어놨잖아. 김범수 약속. 미쳤다고 할 거야. <laughs> 저 드디어 정신줄로 하고. 자, 이거 지금 보면은 뿌리가 너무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자, 요럴 때, 근데 이거는 지금 보니까 약간 쪼개기로 와인딩을 해야 될 것 같아. 수평 말면 이렇게 뭐지? 이렇게 퍼진 머리처럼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수평 말기 안 하고, 자, 약간의 방향성을 줘서, 자, 끝에 보고 끝에 보고, 자, 하나, 둘, 셋 하고, 자, 한쪽으로 다시 한번 전환시켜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노트 길이가 사실은 길지 않아도 됩니다. 이 웨이브 마스터도 세팅기처럼 긴 노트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거를 사실은 뭐 없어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세팅기가 있기 때문에 굳이. 근데 이제 한 대를 쓰시는 분들은 긴 거 있는 게 좋기는 할 것 같아요. 자, 십육 호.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지금 여기까지 웨이브 마스터 십육 호. 자, 수평 돌리고 옆으로 한번 가서 다시 한번 트위스트. 자, 사선, 음, 대놓고 사선하면 머리가 흘러내려 버리니까 사선한 것 같지만 반컬만 사선하고 수평으로 다시 한번 들어가 줘야지 뿌리까지 웨이브가 짱짱하게 잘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에서는 전체적으로 세팅을 뿌리까지, 어, 노트 그 모발량을 조금 소량 잡아서 세팅 이후를 하면서, 어, 쨍하게 이렇게 진행할 생각이에요. 자, 하나, 둘, 셋. 지금부터 이제 세팅 이후 씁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굵은, 어, 히피를 주문한 게 아니고 중간 정도 히피를 저한테 주문하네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만 이제 이 끝머리에서 컬이 너무 잘 돼 있으면 사실은, 음, 조금 예쁘지가 않아서 제가 지금 결합으로 진행합니다. 저는 이제 이십 대 같은 경우 이제 긴 머리가 이렇게 왔을 때, 아, 이거 줄이 딴 데로 가야 되는데. 긴 머리가 왔을 때 대부분은 지금 이런 컨셉으로 해서 히피펌 진행해요. 두 장 더 줘야 되겠는데. 이렇게 해주면 이제 또 오랫동안 이렇게 머리가 세팅펌 굵게 된 머리처럼 돼서 예쁘고 지지지하지 않고. 자, 하나, 둘, 셋, 넷.
왜 이번에 이쪽으로 갔나 모르겠네. 방향성 이런데 밥, 밥을 많이 먹었나? <laughs> 밥을 너무 많이 먹긴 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정도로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교정 작업이 다 끝난 상태. 지금 끝에는 모발량이 사실은 많지는 않아 가지고 제가 일부러 세팅 이 호로 했어요. 왜냐하면 너무 중간으로 말게 되면 머리가 너무 이렇게 뭐라 그러지, 끝머리에서 너무 지저분하니까. 자, 지금 이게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머리가 약간 뿌리 쪽에서는 건강한 모발이어서 웨이브 마스터 십육 호 로드하고 세팅 이 호 로드를 이용해서 진행한 머리예요. 자, 이게 이제 세팅 이 호 로드라서 자동 말랐을 때는 굉장히 예쁩니다. 자, 음. 자, 지금 어, 육십 퍼센트 정도, 칠십 퍼센트 정도 건조된 상태에서 오늘 수습합니다. 자, 모발량이 엄청 많지 않은 고객이시고, 그 다음에 두피가 달라붙는 머리여서 웨이브 마스터 십육 호를 이용해서, 어, 뿌리까지 이분이 주문이 웨이브를 좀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끝머리에서는 세팅 이 호 로드를 가지고 진행한 머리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말랐을 때는 굉장히 풍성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일 차에서 이 머리 건강한 머리에서 일 차 연화했고, 그 다음에 이 차에서 시그니처 이용해서 진행한 머리입니다. 정식 열펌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컬은 이 정도 나오면 굉장히 예쁘게 잘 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동 건조했을 때 훨씬 더 예쁘다. 자, 실장님 이쪽으로 한번. 자, 앞머리까지 지금 웨이브를 주문해서, 자, 앞쪽 머리도 실루엣이 굉장히 괜찮네요. 자, 자, 오늘 말리.